자, 진로영어 11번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 탄소 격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 탄소 격리라는 게 뭐냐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죠. CO2를 토양의 탄산염 또는 유기물 등 담체에 고정해서 지하와 지상 공간에 저장하는 과정을 말한대요. 탄소 격리를. 자, 그러면 in the context of global climate change. 그러면 전 세계적인 기후 변화죠. 기후 변화야, 전 세계적인 기후 변화의 환경, context 많이 나오지? 이런 맥락, 이런 환경에서 자, understanding the carbon, 자, sequestration, sequestration. 그럼 뭐야? 탄소, 이게 탄소 격리야. 자, 밑에 단어 나와 있죠? 자, 탄소 격리 potential of soils. 그럼 봐봐. soil 여기서 아까 여기서도 토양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soil의 이거죠. 토양의 탄소 격리 잠재력이에요. 잠재력을 potential 잠재력을 이해하는 것은 has assumed renewed importance. 굉장히 새로워진 중요성을 띈다. 그럼 뭐야? 굉장히 새롭게 지금 대두되고 중요해졌다. 이 말을 하는 거야. 지금 기후 변화가 이렇게 심한데 그게 사실은 이산화탄소라는 것 때문이라는 거잖아. 탄소 때문에. 근데 그것을 토양에 지금 고정한 토양의 이산화탄소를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격리해서 토양에 놓는 거? 자, 우리 잘 상상은 안 가지만 토양의 탄소 격리 가능성이죠. 어떤 potential이지. 잠재력을 이해하는 건 굉장히 지금 새롭게 중요성을 띈다. 이 말이야. 자, soil carbon sequestration. 자, 토양의 탄소 격리는 자, 설명해 주고 있어요. 토양 탄소 격리가 refers to 뭘 가리키는 거야? The process of transfer of CO2. 그럼 CO2가 옮겨지는 과정을 말한다는 거지. 자, from 나왔죠? 어디서? 대기에서 토양으로. 아까 얘기했지? 대기에 있는 이 CO2를 토양으로. 근데 뭘 통해서? Through various sources. 다양한 출처를 통해서. 그게 뭐야? Such as plant, 자, residues 하면은 이게 식물의 잔유물이야. 식물의 잔유물이나 아니면 organic solid. 이거는 뭐 유기물들을 말하겠지. 여기서 organic이 그러면 뭐 유기체, 유기, solid는 원래 고체를 말하는데 유기물 그리고 기타 등등 이런 다양한 출처를 통해서 뭐를 대기 중에 CO2를 토양으로 옮기는 과정이 토양 탄소 격리다 이거야.
그러면 자, 토양 탄소 격리는 significant, 상당히 중대하게 엄청나게 도와준다 이거야. 뭐를? counterbalance emissions. 자, counterbalance balance 하면은 균형을, 자, 서로 균형을 맞춘 배출을 도와준다는 거야. 뭐로부터? 자, fossil fuel combustion 하면은 이거 fossil fuel이 화석 연료죠. 석탄 석유 말하는 거야. 석탄 석유의 연소와 그거 태우는 거니까 연소, combustion and other carbon emitting activities. 뭐야, 다른, 자, 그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써 나온 이산화탄소가 이 탄소가 또 있고 또 다른 탄소를 emitting하는 발생시키는 활동들 사이에 자, 균형을 맞춰주는 균형 맞춰진 배출을 도와준다 이거야. 뭐 하면서? While enhancing soil quality. 토양의 질을 향상시키면서 enhancing 그리고 and long term, 자, 장기간의 농작물이지. crop productivity, 농작물 생산성도 향상시키면서 균형을 맞춰준다는 얘기예요. 자, 3번 implementing higher taxes on carbon emission. 자, 여기서 갑자기 다 이제 탄소 얘기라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여기서 갑자기 탄소 배출에 높은 세금을 부과하는 게 나와버렸어. Can motivate 기업으로 하여금 그들의 환경 영향을 뭐야, 줄이게 하고 환경에 영향 미치는 거를 그 다음에 더 깨끗한 clean 에너지로 대체 에너지 쪽으로 옮기게 만든다. 자, 3번 여기서 약간 빗나갔죠. 지금 탄소 격리 얘기가 아닌 거야. 그래서 3번이 답이 된 거야. 그럼 4번으로 넘어가 봐. While in the atmosphere. 자, 대기 중. 자, 대기 중에서 the enhanced level of carbon. 자, 탄소가 더 높아진 탄소 수치지. 이것이 highly 상당히 undesirable. 그러니까 바람직하지 않지. 대기 중에 탄소 수치가 높아지는 거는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지. 뭐 때문에? Due to its contribution to global warming. 왜? 그것이 뭐에 기여해? 결국 뭐의 원인이 돼? To global warming. 자, 지구 온난화예요. Global warming이 warming. 자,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다는 거지. 지구 온난화. 그 다음에 greenhouse effect야. 이게 온실효과죠. 결국 더워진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오존의 영향이었죠. 자, 결국은 이거의 원인이 되니까 그것 때문에 대기 중에 탄소 수치가 높아지는 것은 굉장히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은 반면, 자, while 반면이에요. 반면. 근데 토양의 체계에서는 higher amount of carbon, 탄소 수치가 양이 많은 것이 are very much desirable, 상당히 바람직하다. 자, 신기하죠? 대기 중에서는 탄소 높은 게 undesirable 했는데 토양에서는 굉장히 desirable 하다 이 말이죠. 자, 이것은 뭐 때문이야? This is because in soil, 토양에서는, 자, 토양에서는 higher amount of organic carbon. 자, 이게 뭐냐, 탄소가, 자, 유기탄소의 높은 양이, 이걸 뭘까? 이것이 contribute, 계속 기여한다, 상당히 기여한다, 뭐에? To soil health. 토양의 건강에 상당히 기여한다. 그러면 탄소 비율이 높으면은 토양이 더 건강해진다는 얘기야. 자, 뭐에 관해서? 뭐 어떤 면에서? Its influence on soil structure. 그러면 토양의 구조겠지. 토양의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 거. 또 biological composition. 이거 뭐였을까? 생물학적인 composition. 생물학적인 composition. 어떤 화합물이나 구성을 말해요. 그리고 생물학적 구성, 뭐 토양에서의 생물학적 구성, 그리고 microbial activity, 미생물의 활성화, 미생물의 활성화, 이런 면에서 볼 때, 이런 거에 미치는 영향을 볼 때, 탄소의 수치가 흙에서 높아지는 것은 상당히 흙의 건강에 기여를 한다. 그러니까 뭐야? 환경에 지금 대기 중에 탄소 때문에 기후 변화 일어나고 난리인데 그것을 자, 토양으로 옮기는 과정. 그게 탄소 격리죠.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한번 굉장히 생각해 볼 만하다. 그 얘기죠.